이것도 만들었어. 잠뜰아. 해머.
뭐? 한마?
해머 해머. 한마 한마.
어, 줘봐, 줘봐.
한마?
한번 맞아볼래?
엄마.
한마?
아, 줘봐, 줘봐.
왜 왜?
엄마.
아, 구경하기 어떻게 생겼?
아닌데 불안한데 이거?
아,
<laughs>
아, 나오네, 나오네.
저거 모래.
모래가 나오죠. 누가 먹었어요? 설치해요.
저요.
어, 모래를 또 부수면은
오!
더스트.
더스트.
비가 와요, 비가!
<laughs> 비.
비가 <laughs> 아니에요.
왜 우리가 비가 온다.
그거는 기분 탓이에요.
아, 막대기로 만드는 거네?
어, 막대기 그냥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면 돼.
왜,
아유, 나무 또 큰, 큰 거 자랐다 이거.
왜, 인벤에 누에 있는 사람 없니?
난 없네.
저 있어요.
어, 있어? 있으면 말을 하지.
있으면 말을 해야 돼!
방금 들어왔어요.
어, 뭐라고?
뭔? 방금 들어왔어요. 뭐 숨기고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소리를 질러요.
그래?
숨겼지?
미안하다. 우리가 좀 예민해서.
불신, 불신.
맞아,
<laughs>
숨겼구나.
우리가 좀 예민해 지금.
우리가 좀 예민해. 이해해줘.
나 실 두 개 더 얻었다.
심고 갑니다.
자, 여기 됐다 됐다.
아,
여기 심어줘.
아니 형 거기다 씌우면 안 되지.
거기다 심으면 안 되지!
안 돼.
거기는 이미 심겨 있는데.
빨리 되라고.
바보야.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는 바보였다.
아, 아, 여기 여기. 자, 다시 다시 우리 누에 구하자.
<clears throat>
에,
아, 이거 누에 어디 있는 거야, 얘 누에. 아, 이 누에 되게 비싸네.
저쪽에 두 개 숨겼어.
헛, 헛.
<laughs>
그러니까 잠들이는 번데기를 못 먹고, 초호야 너는 못 먹는 음식 있니?
버섯.
아, 버섯.
헐.
가지도 못 먹지 너 가지.
가지요? 가지는 먹으려면 먹을 수 있는데 버섯은 못 먹어요.
네, 같이 못 먹어요.
그래? 왜 왜?
버섯을 못 먹다니.
먹으면 막 토하고 아프고 그래요.
어.
내 입맛이네.
왜? 벗?
어, 나 누에 얻었다, 누에 얻었다.
어, 저, 자, 나이스, 나이스!
예. 빨리
역시. 벌레를 잘 얻네? 벌레를, 어.
옛날에 먹고 크게 체한 적이 있어서 그런,
원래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옛날에 먹고 크게 체한 적이 있어. 트라우마가 있구나.
그런가 봐요.
어, 각별아, 너는 못 먹는 음식 있어?
없어요.
아, 다 먹어?
네, 다 먹. 그러니까 냄새 나는 거 빼고 다 먹어요.
바퀴벌레도 먹어?
그럼 흙은요?
아, 진짜? 원숭이 골 요리도 먹어?
<laughs>
바퀴벌레.
바퀴벌레 튀김.
왜 그런 것만 먹이려 그래요?
아니, 다 먹는다며, 다 먹는다며.
여기
아니, 난 또
지네,
나무 심어봐, 나,
뭐야 이거?
지네구이.
뭐야 이거?
나무 심어봐.
나무, 나무 심었어.
여기, 여기, 나 이거 웜, 웜.
어,
이제 이거 이거
설치한다.
오케이.
시킨다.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다 됐나?
오, 지네구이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어?
드실래요?
아니, 지네구이를 왜
아니, 나는 안 먹지.
<laughs> 뭐라는 거야?
먹어?
<laughs> 음, 수연아, 너는 못 먹는 거.
저요?
어.
어, 저 가지 같은 거 못 먹어요.
가지 같은 거? 버섯이랑?
나는 팥.
버섯은 맛있으면 먹어요.
어. 어.
나는 팥.
아, 맞아. 잠들이 팥도 못 먹어요. 팥.
언니 그럼 팥빙수 못 먹어요?
팥죽도 못 먹어요?
어.
팥빙수 안 먹지.
과일 빙수 같은 거 먹을걸?
헐.
쟤는? 어, 그렇구나.
빙,
팥빙수 왜 먹는지 모르겠어.
빙수.
그럼 언니랑 놀러 가면 팥빙수 시켜야겠다.
저도, 응.
<laughs>
<laughs> 혼자 다
쟤
오케이.
먹게?
이상한 애야, 쟤는 좀.
꿀팁, 꿀팁.
초초가
생각하는 게 아주.
그래야 내가 많이 먹거든.
항상 우리 보고 뭐 먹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안 먹는다 하면은 그거 같이 먹으러 가겠다 그래요.
어.
자기 혼자 다 먹으려고.
헐. 장난 아니네, 진짜.
맞아. 나 저번에 부산 갔는데 친구가 회 못 먹었.
어?
어?
왜 죽었어?
뭐야!
야, 너 배고픔 관리를 해야지.
여러분 밥 많이 드세요.
아, 진짜.
아, 나 쟤 언밴 해줘, 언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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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주, 안 돌아갔어요.
우리 목숨 많아.
내 목숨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네.
어, 일로와, 일로와.
야, 이 바보야!
다행이네.
야, 니꺼.
수연의 머리를 얻었어요.
아이, 정말 바보네.
주변에 머리?
<laughs>
수연의 머리를 얻었어? 그거 써봐, 써봐.
써봐, 써봐.
네.
초야 써봐.
껴봐, 껴봐.
나 썼어.
껴봐, 껴봐.
어?
어디?
어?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이게 뭐야?
엄마 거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이상해.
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입이, 입이 모자까지 뚫려있어.
아, 이게 뭐야?
야, 그거 빨리 벗어, 극혐. 어.
언니, 저도 써볼래요, 저도.
혐오네.
어, 너도 써볼래? 너는 쓰면 이상해질 것 같아.
야, 야, 수연아.
음.
네 템 여기 넣어놓을게. 여기, 여기.
아.
네. <laughs>
어,
고기, 고기 일단.
네요.
얘 왜 머리가 이상한데? 막 번쩍번쩍거려.
봐봐. 야, 너는 근데 별 차이 안 난다. 그냥 어차피 가려져 있어가지고.
음, 무조건.
그냥 머리가 좀 반짝반짝거리는 거?
여기.
야, 그렇다고 이렇게 버리면 어떻게 사람 머리를.
<laughs> 맞아.
<laughs>
와, 이거 캐야지.
어.
저기 박아놓자, 심어놓자. 죽은 사람, 여기 장식해놔.
목장식.
어?
각성하라고.
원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벽에, 벽에 달아놔.
어디 있어요? 벽, 어디?
어딨어? 누가, 각별아, 네가 먹었는데?
네, 그림 어디 있어? 그림이.
나한테 없는데?
어?
나 아니야.
어? 누구야?
없, 없어짐.
범인은 이 안에 있다. 수연이
없어짐.
난 초초라
나 남아있어.
머리를, 수연이 머리 먹은 사람.
생각합니다.
어딨지?
누구? 초초가 말이 없어요.
초초우다.
<laughs>
수연이 머리를 여기 집에다가 설치해라.
집에다요?
어.
이 집 문 앞에다 설치할까요? 요렇게.
그래, 그래.
야, 집에, 집에
어, 이거 설치가 안 돼요.
설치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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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벽에다 붙여봐.
부정 타요.
벽에 붙여야 돼.
어, 있다. <laughs>
야, 집에 부정 타.
울고, 울고 있네.
야, 귀신 왔다 도망가겠다.
어, 어, 괜찮아.
부정한데, <laughs> 부정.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야, 저쪽 나무 좀 캐라.
캤어요, 캤어요. 지금 백 퍼센트 된 게 없어요.
깼어요. 어, 여기 흰색 됐다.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네? 팔십팔 퍼센트네? 오, 많이 퍼져나갔어. 어, 자, 우리
아,
그, 나무를 하나 더 심어서 누에를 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맞아.
만들고 싶어요.
누에를 더 해야 돼.
그럴까? 나무를 하나 더 심을까?
어, 그래.
내가 그러면은 가져올게.
다리가 집 뒤에다 하면
그럼 제가 채 만들게요, 채.
채? 그래, 그래.
그래?
어이, 잘하네, 다들. 하나 더 가져와서 나무를 어디쯤에 심을까?
네,
여기, 여기, 여기다 심을까?
여기 가까운 데 심어요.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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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실 네 개 있으신 분
어, 그래? 이미 심었네.
저요, 열 개나 있어요.
주세요.
오, 오케이.
여기요. 어, 나 웜, 나 두 개나 있어.
그,
오, 예.
아, 그래?
이제 나무만 심으면 되겠다.
벌레를, 벌레를 되게 잘 먹네.
저기요, 실 주신다며요.
어, 진짜 줬잖아요.
안 받았는데요.
어?
네 인벤 잘 보세요.
자, 일단 저희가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실을 구하고
실이다.
진짜 없는데?
있어요. 음. 나 일단, 우-,
아, 뭐야. 실, 실 어디 갔어? 누가 먹었어?
나, 나 안 먹었는데?
실 드신 분.
나 아닌데?
이거 내가, 내가 나무에서 먹은 건데 하나.
형, 그 실 뭐야?
짠.
<laughs>
뭐야, 실 누가 열 개 어디 갔어, 우리 실.
우리 실 열 개 어디 갔어?
또 범인이 생겼네.
오호.
시!
도초야.
저 아닙니다.
범인은 이 안에 있다. 범인은 초초우단!
<laughs>
아닙니다.
아닌가? 알겠다.
네.
아니, 우리 실 진짜 열 개 증발했다니까, 바보야?
진짜로 증발했다고? 열 개가?
어, 어.
그럼 어쩔 수 없군요.
내가 한평생 바쳐서 캔.
야, 어. 어딨어, 우리 실.
누회장인 잠들.
야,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부회장.
실은 원래 있었던 거니까 뭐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거 꺼내도록 하죠. 수현님
제가
여,
꺼내세요.
꺼낼게요.
어.
열 개야, 열 개.
딱 열 개만 꺼내. 우리는 치트
열 개야, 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쓰는 사람들 아니야.
아, 십일이 아니야, 십일이 아니야.
아, 실 나도 하나 먹었다.
뭐라고? 실 네가 먹었다고?
아니요, 아니요. 하나 지금 먹었어요. 제가 캤어요.
아, 하나 먹었다고?
이거 빨리 키워.
이거 이거 뼈가루.
제가 갑니다!
어, 그치? 뼈가루 셔틀.
야, 뼈가 열 개 썼는데 안 자라잖아.
아, 미안.
여기 좁아서 안 자라잖아, 바보야.
야, 여기 앉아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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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란데 미안.
아!
아, 나 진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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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무 심은 대로 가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뒤뜰에, 어.
여기 잘할까?
뒤뜰에 해, 뒤뜰에.
뒤뜰에? 뒤뜰에 하자. 뒤뜰에. 잠뜰에 할까? 미안.
난 잠들을 할래.
아,
아.
아.
야, 그 내가 내가 한 건데.
아.
빨리 심어!
알겠어. 잠 잠뜰에 심어.
야, 나 여기
오, 예.
됐다.
노예한다.
어?
뿅!
네.
오, 좋아. 나이스. 누에 열심히 키우죠. 어, 이제 나 이것 이것도 만들었어.
랄랄라.
잠뜰아. 해머.
뭐? 한마?
해머 해머. 한마 한마.
어, 줘봐, 줘봐.
한마?
한번 맞아볼래?
엄마!
한마?
아, 줘봐, 줘봐.
왜 왜?
마.
아, 구경하기 어때서?
아닌데 불안한데 이거.
아, 줘봐, 줘봐!
<laughs> 아니 내, 내 머리가 내 두개골이 함몰 될 것 같은데 기분이?
줘보라고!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겠지? 어?
안마, 안마.
아! 야, 아파 아파. 오.
세 칸이나 나네.
어, 이거 이따가 쓸 데가 있어.
음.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배, 배고픔 되게 안 찬다 이거.
도티 죽일 때?
아니거든.
아, 오케이.
어, 다들 뭐 하고 있나 이거?
이거 백 퍼센트 아니면 실 안 나오죠?
어, 그럴걸? 너 거기서 그 실 깨고 있는 거야?
응.
네.
잘하네 아주. 잘해 잘해. 기특해 기특해.
실 세 개밖에 안.
이거
어.
월급은 주는 거죠?
월급은 글쎄 일하는 거 봐서 일단 인턴이야.
아.
열정페이로 열정페이로 일단 하고 있어봐.
<laughs>
알겠지?
열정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알겠지? <laughs>
아, 아프니까 촌충이다?
야, 웜 있는 사람 또 없냐?
웜이요? 웜
요즘에는 아프니까 환자다. 응.
웜 없는데 여기 설치해놨네? 오케이. 자, 나의 지시 및 감독을 잘 따르는군 제군들이여. 우리가 세상을, 세상을 복원시킬 수
알아서 하는 것 같은데.
왜, 왜 갑자기 저 사람이 대장인 척해요?
있다. 아니다 제군들이여. 아니다 제군들!
그러니까 내가 대장인데.
어? 맞다.
맞아.
그건 맞다.
<laughs>
<laughs> 인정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어?
와, 나 실또 일곱 개나 있어.
어, 잘한다.
실 두 개 됐다.
여기도 다 잘하고 있지? 좋아, 좋아,
오케이.
저 사람 노는 것 같은데?
좋아. 아니야. 나 이렇게 둘러보면서 너네가 뭘 해야 되지? 야, 여기 떨어진 실!
이거,
내가 먹었네, 이거 떨어진 실. 아이고, 하나.
이, 이거 뒤에 실 뿌려놨으니까 저거 먹어.
어? 어? 먹었다. 여덟 개.
그리고 그 퀘스트 빨리빨리 캐.
오케이. 야, 실, 실 다 줘봐.
자, 이거, 이거 깼어요, 이거, 이거.
실, 실, 여기 두 개.
어, 어떤 거 깼어?
실 저 일곱 개.
어, 이거 만들었네? Oak sieve.
저 이거 만들었어요.
이거 만들었네?
오크 스티브.
오크도티.
시브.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크, 오키도티.
Oak sieve.
시브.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오크도티.
오크도티.
그러면은 낚싯대도 만들게 내가.
네, 그리고 침대도 만드세요.
오크나는데 되게 좋아한다.
어떤 거?
침대, 침대.
침대? 알았어. 자, 낚싯대가 이게 아니었나?
침대.
헷갈리네. 아, 막대기 세 개 필요하죠?
아우.
다섯 개 못 만들겠다.
실 어디다, 실 어디다 넣어둘까요? 여기다 넣어도 되나?
저 낚시해보고 싶어요.
낚시? 이따가 실컷 시켜줄게.
너
와.
<laughs> 예약 쵸쵸우.
낚시꾼, 너 낚시꾼 되겠다, 야.
잠깐만, 이거 양털 어떻게 만들었지, 실로?
네 개, 네 개.
아, 네 개면 됐나? 아, 그렇구나. 두 개, 세 개,
흰동가리 잡아야지.
이거 보인다, 이거 보인다.
오케이.
여기 같이 보는.
오, 그러게?
오, 오.
야호! 야, 만들었어.
어, 만드는 게 보여.
아, 그래?
신님이 만드는 게 보여요.
어, 야, 다 했어, 다 깼어, 얘들아! 다 깼다! 야, 잠깐만, 잠깐만.
드디어.
고르지 마봐. 이거 각자 나눠서 골라.
그래, 그래, 그래.
나는 슈가, 슈가 골랐어. 슈가 고를게.
저 씨앗, 씨앗 먹을게요.
저는 캐럿, 캐럿.
오케이, 오케이.
코튼?
그러면, 그러면 나 커튼 시드.
와.
어, 저도 코튼 할게요, 그러면.
아, 아, 이거, 이거 아직 못 깼네.
오케이.
아직 못 깼는데?
첫 번째 돌
첫 번째
첫 번째 돌 깨야 돼.
해야 돼.
돌.
아, 아.
어, 이거, 이거 초초님 읽어주세요.
실은 잘 만들었나요? 이걸로
네!
네.
당신이 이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거겠죠?
네!
<laughs> 당신이 아직까지 자살하지 않은 걸 보고 귀여운 신이 꽤
뭐, 뭐라고?
뭐요?
놀란 것 같네요.
뭐라고요?
야, 세상이 얼마나 살기 좋은 곳인데.
맞아.
그렇다고 진짜 기대하진 말고요.
어, 어, 네.
이제
<laughs>
네.
나무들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 뭔가를 해볼 시간이 왔습니다. 좋은 물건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네.
흙 속에 숨겨진 돌멩이를 찾아보세요.
오케이.
오.
당신이 방금 전에 만든 전설의 레전드한 도구를 이용하면 될 겁니다.
오, 전설의
전설의 레전드.
전설의 레전드.
전설의 레전드.
레전드.
전설의 레전드.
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흙 만드는 법도 알았, 알았죠? 아까 배웠죠?
돌 만드는 거.
아, 배웠어요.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세요. 다 모여봐.
귀여워.
다.
네.
네.
어, 수업시간 땡땡. 어, 여기 잠뜰, 잠뜰, 빨리 일로 와봐. 어, 어디 수업시간에 농땡이, 농땡이 피워?
실.
어? 아니야. 그 실보다 더 중요한 건 배움이야. 사람이 배워야 돼.
그래요?
어.
맞아.
네.
이거는 좀 자라 있을 거야.
어.
우리가 이거 배우면.
자, 여기 이렇게 흙이 있죠?
네.
네.
흙을 설치한 다음에 이 한마로 이걸 이렇게 나다다 부셔줘요.
하마.
어, 그거 아닌데.
우와!
그럼 흙이 나오네. 아니네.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니래, 바보야.
<laughs>
이걸로, 이걸로,
뭐야.
아, 맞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다가.
죄송해요, 여러분. 에! 아, 선생님이 실수할 수도 있지.
여기다 흙, 흙을 이렇게 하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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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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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라, 가라, 가라.
오! 뭐 나왔어? 묘목 나왔어.
뭐 나왔어?
스톤?
스모그.
묘목 나왔어?
금목이 왜 나와?
묘목.
죄송해요.
스톤이란 거 먹었는데?
어, 오, 오케이, 그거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어, 스톤!
그거 가지고 있어? 하나 더 넣게.
오!
자, 해봐.
비켜, 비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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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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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나도 먹었어.
오케이. 그 스톤이란 거 먹었지?
네.
네.
그걸 나 줘봐. 어.
네, <laughs> 여기요.
인터셉트, 인터셉트.
인터셉트 안 돼.
뒤로 가면 빠져요.
오케이, 먹었다. 일곱 개, 일곱 개로 됐었나? 어?
근데 네 개로 하는 거라서.
네 개였죠? 네 개로 하면 이렇게 조약돌. 야, 만들었어!
오! 대박!
얘들아, 만들었다!
그러면 quest, quest clear!
야, 골라. 그, 잠깐. 퀘스트. 고르자, 고르자. 슈가, 나, 어, 너 코튼, 오케이.
나 커튼, 나 커튼.
그 다음에 당근 할 사람.
저요.
오케이. 수현이 당근. 그 다음에 각별이 씨앗.
와. 이거 하트 모으자, 또.
네.
어, 그 다음에 초 하고 싶은 거.
저는요. 음, 음,
돌도끼 살충
우와, 받았다.
씨앗, 씨앗.
오.
오, 씨앗 먹었어.
음,
이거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어. 씨앗 잘 모아놔. 여기 상자 맨 밑에다 넣어놔.
씨앗,
하트요?
네.
어, 하트? 하트 모으기 할까?
어, 하트 모으자.
네, 하트 모으기.
그래, 상자에 넣어놔. 내가 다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하트 주세요.
어, 어.
씨앗.
네, 드립니다.
오, 씨앗, 그치. 네. 어, 이거 하트다.
여기 너, 그리고 나 실, 실 열여덟 개나 가져왔어.
세 개. 네 개. 오, 나이스, 잘했어.
와,
여기 하트 하나 남겨놓고,
올.
자,
이렇게.
칠만 맞네.
어, 아까 수현이가 죽은 거 복구할게.
나, 나, 어.
네.
여기 내가 웜도 심어놨고, 이 뒤에 이거 캐야겠다.
야호! 어. 아, 잠뜰이가 아주 일을 진짜 잘하네. 일꾼이야, 일꾼.
제 나라의
어허허.
어.
일꾼.
초호야, 보고 배워, 알겠지?
네.
잠뜰 언니 잘 따라다니면서 보고 배우란 말이야.
근데 오빠 왜 일을 안 해요?
아니야, 나도 일하고 있었어.
그니까.
어.
뭐요?
놀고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놀고 먹는 거?
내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딱 내가 계획을, 플랜을 세우는 거야.
놀고 먹는 일.
와우.
알겠니?
아닌 것 같.
플랜도 잠들님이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오해하지 마. 어? 아니야.
맞아.
자, 우리가 일단 비단처럼 부드럽게를 깼거든?
네.
이제 뭘 할 거냐면, 자원 수집은 현명하게를 할 거야.
네. 아하.
어, 자, 요거는 수현이가 읽어주세요.
잠시만요.
네, 자원 수집은 현명하게.
많은 자원을 편하게 얻으려면 조약돌 생성기가 필요할 거예요.
네.
아까 전에 만든 해머를 이용해 조약돌을 부숴 자갈로, 자갈을 부숴 모래로, 모래를 부숴 가루로 만들어 봅시다.
네.
네.
자, 친구들, 제가 아까 말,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사실 이거예요. 일단은
맞아요.
네.
흙을, 흙으로 돌을 좀 다시 만들죠.
네.
어, 아이고, 됐나? 잘 나왔나?
어, 돌.
돌, 돌멩이 먹은 사람 나 세 개 먹었다.
저 네 개.
오케이, 주세요.
뭐 한 번에 많이 나오기도 하나 보네.
어, 많이 나올 때도 있어.
음, 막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나오더라고요.
저 던,
일단 여섯 개가, 여섯 개 먹었거든요? 제가 조약돌 만들었어요. 어, 두 개나 있네?
나도 있어.
두 개나 있네? 자, 오케이.
여기, 여기.
아이고, 돌멩이들 많네, 이거.
많으면 좋지, 많으면 좋지.
어, 그 요즘에 눈 많이 오잖아요.
네.
네.
눈싸움 할 때 이런 돌멩이 넣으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 맞아요.
어, 친구 머리, 친구 머리 나가요.
그거 살인미수네.
어, 살인미수예요.
그러다 다,
어우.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돌을 설치하고요.
네.
아까 전에 함마 만들었죠?
네.
이거,
근데 저
엄마.
네.
포테이토 시드라는 걸 주웠어요.
아, 그래?
네.
감자, 감자 씨앗? 저기 상자에 넣고 와.
네.
뭐,
감자도 씨가 있어요?
그러게.
당연하죠.
아니, 원래 마크에서는 없었어.
감자는 어디서 나나?
응. 자, 이걸로 제가 부셔볼게요, 여러분. 자, 다 보고, 잘 보고 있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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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님도 거기 있구나. 이거 부수면은, 짠!
도티 유치원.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아, 자갈이 나왔어요, 자갈이, 여러분.
아, 네.
야, 이걸 부수면 자갈이 나와요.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부수면은, 오!
아, 나오네, 나오네.
어, 모래.
모래가 나오죠? 누가 먹었어요? 설치해요.
저요.
어, 모래를 또 부수면은,
오!
더스트.
더스트!
비가 와요, 비가!
<laughs> 비.
비가, <laughs> 아니에요.
뭐야, 드디어 비가 온다!
그거는 기분 탓이에요.
<laughs>
자, 우리 다 깼어요, 지금.
어, 어, 나 죽을 뻔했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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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깼어요. 보여요? 모래를 채 쳐보자.
네. 와.
어, 이거 다 깼죠.
아, 다 됐다.
이제 이거 어떻게 해요?
뭐 먹지?
더스트.
나 리, 리, 리워드 백 해야겠다, 나도.
리워드 백 할게요, 저.
얍.
어?
전 풀하트 할게요.
오케이.
한번 죽었으니까.
그래. 그래. 어?
네.
오케이.
양심은 있구나.
와, 종류별로 다 준다.
침대도 있고요.
요드백.
어.
어, 뭐야 이거.
침대는, 침대 집안에 좀 공간이 협소한데?
나 컨베이어 벨트 얻었어.
밖에서 자자. 어, 진짜?
오, 그건 뭐야?
대박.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서 자.
어? 오, 완전 좋은 거.
어, 안, 뭐야, 설치 안 되네?
나는 뭐 묘목 같은 거 얻은 것 같은데? Slimy sap, sapling?
저, 저 씨앗 열여섯 개.
아, 어, 그러네. 묘목이야, 묘목. 오, 나이스.
근데 되게 신기한 거, 신기한 거. 뭐야, 뭐지?
뭔데?
콘 시드?
어, 옥수수 씨앗이네.
옥수수 씨앗인 것 같아요.
어, 오, 좋아, 좋아. 그런 거 다 창고에 잘 정리해놔.
그래요.
형, 저 사고
잘하네.
여기에 살충부터
치는 것 같아요.
왜? 뭐 했는데?
있어요.
여기다가 고기를 우클릭했더니 뭐 이상하게 생겼어요.
어?
이게 뭐지?
그게 뭐야? 오, 나 일단 책 먹었다.
뭐 어디?
내구성 삼. 정말 필요 없어 보이네요.
뭐야?
뭔, 뭔가,
와, 이거 뭐야?
뭐?
이 안에 뭐 이상한 거 들어있어.
뭔가 숙성되고 있어.
<laughs> 고기, 고기 클릭했더니 이렇게 되는데?
어디?
어, 뭐야, 뭐야.
고기를 그,
뭐야, 이거?
해보자, 해보자, 뭔가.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우리가 지금 하면 안 될 텐데.
왜?
해보자.
부셔!
해볼까? 이거 뭐야?
아니, 아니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이거 고, 고기를 숙성하고 있네, 여기다가?
궁금하다, 궁금하다. 고기를 숙성시키면 어떻게 돼?
썩은 고기.
그러면은 숙성, 숙성시킨 고기가 되지.
<laughs>
어, 어, 어.
썩은 고기.
<laughs>
썩은 거.
아니야, 그거 알아? 스테이크도 요즘에는 숙성해서 먹어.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거 봤어요.
근데 그 저온 숙성이나 숙성 한 막, 이, 한 시간, 두 시간.
어. 어. 방식에 따라서. 어, 맞아. 그 숙성한 방식에 따라서 스테이크가 종류가 막 여러 개로 나뉜대.
음.
그럼 이거 스테이크 나오나?
고기가 일 등급 고기 맛을 낼 수 있대요.
아, 숙성된 고기가?
잘 숙성시키면.
오.
잘못하면 막 식중독 걸려?
어, 잘못하면
<laughs> 고소, 고소, 고소당해요.
잘못하면 식중독이 문제가 아니라 그, 큰일나, 큰일나. 어.
흑되는데?
아, 흑됐어?
때,
비료인가?
아, 그냥 흑됐네.
흑되네.
에이, 맞아. 이거 아무거나 막 넣을 수 있다 그랬어.
아, 내 고기!
고기를 흙으로 만들었네, 저 친구는.
이 여덟 개요.
<laughs>
에잉, 정말.
다섯 개인가?
자, 이제 다음 임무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네.
네.
다음은 낚시 여행인데요.
네.
저요.
우리가 물고기 잡아야 돼요.
이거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아.
어, 근데 과연 이걸 잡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거든요, 지금. 여기서 잡힐라나?